아, 이거 x 잠깐만. 기역에 내가 문제를 잘못했네. 이건 틀렸고. 기역이 x가 아니라 뭐야? 파이네. 문제를 잘 보니까. 그럼 다시 볼게. 그럼 얼마야 이거? 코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니까 얼마야? 코사인 얼마야? 사인 얼마가 돼? 육분의 파이가 되지. 코사인은 이분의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 더 갔으니까 얼사, 얼사인만 양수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사인 얼마야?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는 얼마야? 각변에서 이분의 n파이니까 짝수니까 어떻게 돼? 사인 삼분의 파이잖아요. 사인 삼분의 파이인데 얼마야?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얼사 탄, 그러니까 얘가 탄젠트만 양수인데 얘는 마이너스죠. 얼마야? 사인 육분의 삼십 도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잖아. 얘는 얼마야? 사, 사인 육십 도는 사인 육십 도는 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어쨌든 같지 않네요. 그래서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은 건 몇 번이에요? 답이 이 번 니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연습 문제에서 몇 번? 지금 사 번, 그 다음에 칠 번, 그 다음에 십 번. 요거 숙제로 해오세요. 그리고 뭐 안, 앞쪽에서도 내가 안 푼 게 있는 거는 숙제로 해오시고요. 그 안 푼 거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방정식, 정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